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저희 어머니가 30대 초반에 시골에서 양계장을 운영하셨습니다. 양계장을 운영을 하시고 또 도시에서 이제 사료를 배달 받으시면서 저희 동네에 양계 하시는 집들이 많이 있거든요. 또 그분들 사료 필요한 것까지 또 다 받으셔갖고 저희 어머님이 또 도매를 하시더라고요. 사료, 양계장 사료 도매를. 그때 양계장도 하면서 제가 본 것은 병든 닭, 상처난 닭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병든 닭, 상처난 닭들을 건강한 닭들이 그 상처를 계속 쪼아대는 겁니다. 그 어린 나이에 그것을 보면서 아니 왜 말리는 닭은 없을까? 모든 주위에 있는 닭들이 다 그 아픈 데를 쪼는 거예요. 결국은 그 상처난 닭이, 연약한 닭이 결국은 죽더라고요. 가끔 인간 사회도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누가 곤경에 처하면 모든 성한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그 사람을 쪼아대는 겁니다. 그야말로 죽기까지 쪼아댑니다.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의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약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이 길을 잃은 이 어린 양 하나는 피 흘리는 양입니다. 장애가 있는 양입니다. 배고픈 양입니다. 목마른 양입니다. 들판에 홀로인 것을 알았을 때 또 지금 얼마나 당황하고 있겠습니까? 들짐승들이 있는 그곳에서 공포에 질려 얼마나 지금 헤매고 있는 이 상황이겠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공동체의 리더는 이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은요, 공동체의 리더들에게 설교하는 그러한 장입니다. 저는 이 교회의 목자고 또 저희 교회는 5 목장의 목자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시간 우리 목자들에게 여쭤봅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 목장 가운데 피 흘리고 외롭고 고독하고 상처나고 울고 있는 그 목원 한 사람 혹시 찾아가 보셨습니까? 혹시 전화해 보셨습니까? 혹시 기도하셨습니까? 성도는 성화되어 가는 존재입니다. Los santos deben ser santificados. 우리 성도들은요, 거룩해지는, 성화되어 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말 참 좋은 표현이 있죠. 익어가는 존재라는 것이죠. 사도신경에 몸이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니다. 몸이 다시 부활한대요. 우리 영혼만 부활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이 믿사옵나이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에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입술의 고백이 내가 구원받았음을 속일 수 있고요, 내가 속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나는 구원받은, 예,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입술만의 고백이 나를 속일 수 있고 나를 내가 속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입술만의 고백이. 우리 다 고백합니다. 나는 구원받았다고. 정말 그렇다면 나의 이 고백은 무엇으로 증명이 됩니까? 무엇으로? 정말 나는 입술로는 고백하는데 그 고백이 정말 맞습니까? 이걸 무엇으로 confirmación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이러한 찾아감, 이러한 다가감, 이것을 이 행동, aptitud, 이 행위를 보고 내 입술의 고백이 confirmación, 증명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죽을 수밖에 없은 존재이었는데 오늘 내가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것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내 안에 있음을 믿으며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무엇으로 증명하냐 이거예요. 무엇으로 증명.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가지 않고 그 상처난 영혼을 계속 쪼아대고 할퀴고, 만약에 우리의 삶이 그렇다면 우리의 입술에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 확신은 틀릴 수 있다는 것이죠. 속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실현된 종말 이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실현된 종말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미 여기가 천국이라는 거예요. 실현된. 오늘 우리가 이 실현된 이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데, 다른 말로 표현하면 부활을 향해 가는 존재가 아니고 구원받은 존재는 부활로부터 오늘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존재로 살아가면서 자, 길 잃은 양이 있습니다. 피 흘립니다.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배고픕니다. 목마릅니다. 여러분, 이런 영혼을 계속 쪼아댑니까? 이 칠면조 사회라 그래요. 칠면조. 이 칠면조 과에 있는 닭도 마찬가지지만 세상은요, 칠면조 사회예요. 그런데 교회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제가 이런 노래를 지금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제목이 나는 반딧불, Soy una luciérnaga, luciérnaga, soy una 반딧불, 나는 반딧불이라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 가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그렇죠? 반딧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어요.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이니야, 한번 준비해 줄래? 우리가 별똥별이 떨어지면 소원을 이야기하잖아요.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나는 빛날 테니까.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잃어버린 양들은 그저 여기서 지금 울고 있어요. 이 잃어버린 양들은요, 배고파요. 피 흘려요. 너무 힘들어요. 영육간에 힘들어요. 너무 고립돼 있어요. 나는 외딴 섬 무인도에 사는 것 같아요. 아무도 없어요. 이 잃어버린 양들은 그저 개똥벌레, 나는 벌레 라고 여기며 자기를 학대하며 열등한 존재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들에게 누군가 다가가서 아니야, 너는 빛나는 존재야, 너는 눈부신 존재야 라고 알려주는 것, 이것이 바로 전도며 선교 아니겠습니까? 한번 여러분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십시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똥벌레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예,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 집에 가서 나는 반딧불 한번 쳐갖고 계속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자기가 벌레로 죽을 때까지 살아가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나는 아무 가치가 없다고 여기고 살아가는 존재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아니야, 너는 눈부신 존재야. 너는 빛나는 존재야. 복음 안에서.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번 주에 급식장에 <clears throat> 맨 마지막 온 한 현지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들어오면서부터 눈물이 글썽글썽 해갖고 들어왔어요. 근데 밥을 먹는데 계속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다 먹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상을 집어넣어야 된다고 그랬더니 알았대요. 잘 먹었냐? 네, 그냥 고개만 끄덕이더라고요. 제가 계속 울고 있는 그 형제가 무엇인가 이렇게 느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형제를 잡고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가 마치니까 이 청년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바로 이것을 원했다는 거예요. 이 육신의 양식도 필요했는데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 기도를 듣고 싶었다는 거야.
아, 그렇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잃어버린 양, 거기서 그 들판에 이리떼가 있습니다. 늑대가 있습니다. 황량합니다. 그 들판. 누군가 나를 찾아오기를 기다리는 영혼들이 있다는 것이죠. 쪼아대지 마시고 찾아가셔서 그 영혼이 무엇이 필요한지 같이 아파하고 도와주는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화라는 것은요, 누가 성화되어 가는 존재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예수 믿습니다. 그 예수 믿은 거기서 끝나버리면 구원파입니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용서받을 필요가 없다는 구원파입니다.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다 끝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구원파로 살다 구원파로 죽겠습니까? 아닙니다. 성도는 성화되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가 성화되는 가는 존재냐면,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있는 자는 성화되어 가는 존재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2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Ten misericordia de mí y ayúdame, Señor. 사복음서에서는요, 이 불쌍히 여기소서 ten misericordia de mí, 이게 18번 나옵니다. 그런데 이 18번 다음에는 항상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누가 하늘의 복을 받고 살아갑니까? 내 실력으로, 내 능력으로, 내 열심으로, 열정으로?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소경이 눈을 놨습니다. 귀머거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열병이 떠나갑니다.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간구함 다음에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이죠. 하늘나라의 백성이 쓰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문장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만 쓸 수 있는 문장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절대 이 문장을 못 씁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건 우리만이 쓸 수 있는 문장입니다. 내가 십자가의 은혜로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에 빚진 자가 세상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보면 구원받은 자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직분이, 연륜이, 종교성이 구원을 확신해 주지 못합니다. 이미 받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고 있는가로 이 행위로 확인되는 것입니다. 과연 나는 구원받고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이 심히 어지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 파라과이 땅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우리의 부모님이 계시고 우리의 형제자매가 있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조국을 외면치 마시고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길 잃은 양 한 마리. 여러분, 우리 조국이 길 잃은 양 한 마리처럼 보여지시지 않습니까? 저는 그것이 계속 그렇게 보여져요. 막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잃은 양을 찾아 어깨에 메고 돌아오는 이 목자의 기쁨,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그것을 외면한 것은, 그것을 무시한 것은 살아계신 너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내가 기준이 되고 에고가 꽉 찬 성도님 가끔 봅니다. 내가 선별하고 내가 선발합니다. 내가 기준으로 내 시야로 다 기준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안에도 영적으로 작은 미성숙한 양들이 아직 있어요. 이러한 영혼들을 계속 날카로운 부리로 쪼아대시겠습니까? 아니면 찾아가 품고 데려오시겠습니까?
99마리를 여기 지금 99마리가 있어요. 저기에 울고 있는 한 마리가 있어요. 어떤 것을 볼 것인가? 효율성, 생산성을 보게 되면 당연히 저거 그냥 저러다가 죽어도 돼. 저거 죽어도 돼. 만약에 우리가 비즈니스 마인드로 성도로 살아간다면 그 한 마리는 죽어도 됩니다. 저렇게 울다가 피 흘리다가 죽겠지. 칠면조 사회. 여러분, 교회는 교회다워야 됩니다. 효율성, 생산량을 생각한다면 교회는 비즈니스지 공장이지 교회가 아니라는 것이죠. 문제가 있는 잃은 양이 반드시 교회는 있다는 것입니다. 목자 마인드는 무엇입니까? 목자 마인드. 유대인들은요, 몇십 몇백 마리 양들을 키우는데 목자는 그 양들의 이름을 다 지어준다는 것입니다. 다르죠? 1번 양, 2번 양 그게 아니고요. 몇십 마리가 있더라도 100마리가 넘는 양들이 있더라도 유대의 목자들은 이름이 다 있다는 거예요. 이름을 지어준다는 거예요. 이게 목자입니다. 가족이라는 것이죠. 이름을 지어준다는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별 볼 일 없는 너 하나는 없어도 돼 라는 것은 천국이 아닙니다. 때문에 작은 자 하나를 업신여기는 것은 천국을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단지 작은 자라고 해서 무시하지 말라는 윤리적 문제가 아닙니다. 비록 작은 자라고 해도 그 하나가 없음으로 인해서 내가 온전하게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런 윤리적인 문제가 아니고요. 저 작은 자 하나를 내가 잃어버린 자 하나를 찾아오지 않는다면 내가 온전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가 온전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퍼즐. 1000개짜리 퍼즐이 있잖아요. 다 맞췄습니다. 근데 하나가 없네. 이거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이 하나.
이 퍼즐 완성된 겁니까? 아니, 99개 9개를 다 하나가 없어진 거예요. 잃어버렸어요. 찾아야 완성된 거 아닙니까? 99마리가 있는데 한 잃은 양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 90마리, 99마리 있으니까 저거 하나, 아, 괜찮아. 그거는 칠면조 사회. 환부를 계속 쪼아대는 닭들. 그래서 죽이는 그 사회의 시스템이고, 교회의 시스템은 그 잃은 양 한 마리, 그것을 갖고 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라. 여러분, 우린 때로 어떤 사람에 대한 불쾌한 마음으로 인해서 그가 교회를 떠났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저도 그랬어요. 아, 저놈의 인간, 정말 사람이 아니고 인간, 이럴 때 인간, 저 인간 좀 어떻게 해. 아, 힘들었어요. 힘들어요. 그 작은 자가 교회의 불편한 존재로 여겨진다면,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는 절대로 비즈니스 마인드로 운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긍휼한 마음으로 운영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오늘 여기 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긍휼함을 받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 한 사람이 단지 숫자 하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완전케 한다는 것, 우리가 이해하셔야 됩니다. 하나가 아니고 전체를 완전케 한다. 아무리 작은 자라고 해도 그가 있음으로 천국이 완벽히 채워진다는 이것이 복음의 나라라는 것이죠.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작은 자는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한착해 보이는 사람이라 해도 그가 있으므로 그리스도의 몸이 충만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그렇게 보입니까?
누군가가 저 사람은 좀 교회에서 좀 빠져줬으면 좋겠어. 그럴 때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나의 이 완악한 에고를 주님 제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것이 십자가 정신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고 천국의 기쁨이라는 거죠. 그 어깨를 메고 어깨 이고 돌아오는 그 모습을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